5시에 시청에서 출발하는데요. 혹시 그 차량 탑승 변동 있는 분은 문영수 국장님이나 정근채 사장님한테 미리 이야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날씨가 더워서 여름 대회만큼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자신의 최고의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오늘 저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. 국장님이 우리 신입 회원 영입할 때는 미리 사무국장에게 연락해서 사전에 의사도 밝히고 그 다음에 3개월 동안 어떻게 해야 된다 그 안내도 받고 또 3개월 내내 또 10km를 달려서 정회원을 성격한다는 걸 이제 다짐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연락 없이 오신 분들은 우리가 여기 앞에 소개를 안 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오늘 두 분이 미리 사무국장을 통해서 다짐도 하고 약속도 하고 오셨는데요. 한 분은 그 송영중님인데 이희복 고문님의 회사 후배시랍니다. 이미 마라톤을 많이 하고 계신데 잠깐 나오시고요. 또 이전에 우리 한 1년여 동안 우리 클럽에 활동하시다가 좀 쉬었다가 다시 오시기로 했는데요. 그래서 김민수님 다시 준회원으로 출발해서 3개월 동안 열심히 하겠습니다. 두 분 인사.
네, 반갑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박수!
참고로 송영주 씨는 학교 다닐 때 선수 했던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많이 저 지도 받아갈 거예요.
회장님.
예.
전달.
네네, 반만 뛰었습니다.
오늘 아침 식사는 람보스대로 하겠습니다.
자, 모디 주세요, 모디. 모이고. 찌부리고, 찌부리고.
예. 어머니 반 행사에 우리 중학교 형들이 많이 오시고 후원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구미 상인대 대표로서 구미 마라톤 클럽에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 저는 구미참여연대도 사랑하지만 구미 마라톤 클럽을 조금 더 사랑합니다. 그래서 사랑해 하면 큰 소리로 사랑해 주세요. 사랑해!
영어는 형님이 회장님이. 야, 요즘 영어 많이 하는데.